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랬으면 아멘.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계속 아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의 세계가 들어간 거예요. 오늘도 아멘이 두 번 들어갔죠. 봅니까? 맹세하는 자도 진리의 하나님께 맹세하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맹세도 아멘으로, 또 여기 복을 구하는 것도 아멘으로. 아멘으로 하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아멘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하라. 아멘의 하나님 시작.
아멘의 하나님.
아멘이라니까 아멘. 직역을 하면 아멘이요. 히브리어로 아멘이라고 돼 있다니까 이게. 할렐루야. 그걸 우리말로 진리의 하나님께 그렇게 했지만 그거는 히브리어로 말하면 아멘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아멘의 뜻이 진리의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 하면 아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진리고 진리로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하나님께 통하는 게 또 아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은 뜻이 깊은 거예요. 나의 진실, 나의 진리, 나의 아멘이 하나님의 아멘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따르겠어요. 나는 아멘의 사람이다.
나는 아멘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멘의 사람이 돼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에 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찬송에도 아멘, 기도에도 아멘, 기도 마칠 때도 아멘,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로 마칠 때 아멘.
아멘.
봤어요? 아멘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을 아주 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거 새롭지 않아요? <laughs> 이 아멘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돼 있는 거예요. 아멘의 하나님. 그러니까 진리의 하나님. 응? 응? 진실로 진실로 내게 너희에게 이르노니. 어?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아멘 주여. 이 예수님 자체를 아멘이라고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은 여기 하나님을 아멘의 하나님으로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누구냐면 아멘의 성도야.
아멘.
응? 진리의 성도다. 나는 진리의 사람이다. 시작.
나는 진리의 사람이다.
이게 멋있잖아요. 이게 진짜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으로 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아멘으로 통하고 있는 거예요. 진실로 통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로 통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으로 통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아멘이 진리잖아, 진리. 그러니까 아멘이 하나님의 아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말씀의 세계요. 이것은 나의 믿음의 세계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에 내 믿음이 거기에 연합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또 연합해야 되고, 하나님의 찬송에 내가 연합해야 되고, 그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으로 아멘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속으로 들어가자. 시작.
아멘 속으로 들어가자.
아멘 속으로 들어가야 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속으로 내가 들어가서 난 아멘의 사람이니까 당연히 아멘 해야 되고, 당연히 그 말씀은 내 거야. 그 말씀은 내 거야. 나도 아멘이고 하나님도 아멘의 하나님이고, 나도 아멘의 사람이고 하나님도 아멘의 하나님이고.
아멘.
그러니까 나는 아멘으로 통한다. 시작.
나는 아멘으로 통한다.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아멘이란 말이에요. 아멘하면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하다가 복을 받고, 아멘 하다가 응답받고, 아멘 하다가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연구 좀 해야 돼. 아멘에 대해서 보면 아주 여러 가지 뜻이 많아요. 성경에 여러 군데 아멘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저기 두 손 들고 뭐 아멘 아멘 할 때도 있고, 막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아멘은 굉장히 우리의 언어, 믿음의 언어, 축복의 언어, 기도의 언어, 찬양의 언어, 이거는 나의 고백의 언어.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아멘이다.
아멘.
하나님과 통하는 길이 아멘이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도 또 기록되어 있더라. 아멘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이거 진짜 복이잖아요. 아멘의 세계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구한다. 이건 아멘의 하나님께 아멘으로 통해서 아멘으로 복이 오는 거예요. 아멘으로 복이 온다. 시작.
아멘으로 복이 온다.
아멘으로 복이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을 구하는 자는 아멘의 하나님께 구하라. 복을 구하는 자는 아멘의 하나님께 구하라. 할렐루야!
아멘.
<laughs> 복을 구하는 자는 아멘의 하나님께 구하라. 뭘로? 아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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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께.
응? 하나님이 아멘의 하나님이라면 나도 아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아멘으로 하나님과 연합하겠습니다. 나는 아멘으로 하나님과 연합을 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이렇게 손잡는 거, 축복에 손잡는 거 아멘이라. 아멘. 이 아멘의 세계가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아멘 속으로 다 들어가서 나는 아멘의 사람이야. 아멘으로 복을 구하는 거야. 아멘으로 주님을 만나는 거야. 아멘으로 인정받는 거야. 아멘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야. 아멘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거야.
아멘.
아멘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영광 받는 거야.
주여.
예수님도 아멘의 예수님, 하나님도 아멘의 하나님.
아멘.
근데 이런 거 보게 되면 우리가 히브리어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언어를. 그러니까 진리 하나님이라는 게 이게 무슨 뜻인가 모르잖아. 그죠? 어? 근데 번역을 진리 하나님으로 바꿔놔서 그렇지, 원래 직역을 하면은 아멘 엘로힘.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멘의 하나님. 아멘의 하나님. 아멘의 하나님이라니까. 야, 그래서 종경이가 저 대박을 털게 했어요. 아멘의 대장이니까 아무래도
아멘.
아멘.
흰 옷을 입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흰 옷 입을 거예요. 우리 두 번 가면 서울 우리 도화선 집사님도 아멘의 대장인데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렇게 감싸는 것 같아요, 집사님.
아멘.
여자도 속 썩일 여자 안 주고 좀 아주 그냥 복된 여자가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이렇게 사랑 안에 들어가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 아멘의 사람이라고 나는 아주 그냥 그렇게 못을 받고, 나는 아멘으로 하나님과 통한다. 아멘으로 복을 구한다. 아멘으로 하나님과 연결만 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으로 하나님과 연결시켜라.
아멘.
하나님께 아멘으로 연결시켜라.
아멘.
왜냐면 아멘의 하나님이니까 나도 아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래서 맹세하는 것도 아멘, 아멘으로. 할렐루야. 아멘의 하나님께 맹세하라. 뭘로? 아멘으로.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참 이 아멘을 하라고 그랬잖아, 하나님이. 두 손 들고.